지난 8월 27일 대통령께서 개신교 지도자들을 청와대로 초대해서 방역 협조를 부탁하시면서 2시간 가까이 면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 뉴스 매개체로도 그날의 담화 내용이 알려졌고 또 저는 그 자리에 참석했던 평소에 친분이 깊은 개신교계 지도자 한 분과 전화통화를 통해서 그날의 현장 분위기를 자세히 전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대통령과 개신교 지도자 목사님들이 비교적 허심탄회하게 정직하게 속에 있는 말을 하는 좋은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통령께서 그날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예배나 기도가 마음의 평화를 줄 수는 있겠지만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지는 못한다. 방역은 신앙의 영역이 아니고 과학과 의학의 영역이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마치 예배를 중시하는 우리 크리스천들이 과학과 의학을 거스리고 방역의 원칙을 거스리는 미개한 사람들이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정말 그렇습니까? 구한말 서울에서 하루에 1,000명씩 죽어나가던 무서운 전염병 콜레라를 잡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서양에서 오신 에비슨 같은 기독교 의료 선교사님들과 크리스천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이 물을 끓여 먹는 것, 거주지를 청결하게 하고 환자들을 격리시켜 치료하는 현대 방역을 우리나라에 가르쳐서 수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우리나라 근대병원의 전신인 세브란스를 비롯한 수많은 병원들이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져서 이 땅의 질병들을 퇴치하는 데 공을 세웠습니다. 이번 코로나 최일선에서 수고한 대구 동산병원도 이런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진 병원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뛰어난 의사들과 간호사분들이 기독교인들이며 예배하는 분들입니다. 수많은 걸출한 과학자들과 의사들이 다 크리스천들입니다. 개신교 신학의 틀을 놓았던 16세기 독일의 마틴 루터는 당시 전염병이 창궐할 때 진정한 믿음은 무모함이 아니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의사도 간호사도 약도 방역수칙도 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니까 잘 사용하고 그들의 전문성과 조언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의 대부분의 교회들은 바로 그 정신으로 지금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엄청난 희생을 감수하면서도 정부 방역 지침에 협력해 왔습니다. 우리는 그러나 방역 수칙을 철저히 과학적으로 잘 지키면서도 예배를 지키기 원합니다. 우리는 육체의 생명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영적 생명이라고 믿으며 영적 생명을 살리는 길이 예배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대통령께서는 방역은 신앙의 영역이 아니고 과학과 의학의 영역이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과학과 의학을 중시하는 정부는 그렇다면 왜 초기에 의학 전문가들의 거듭된 조언을 무시하고 바이러스가 발생한 중국으로부터 들어오는 입국자들을 조기 차단하지 않으셨습니까? 그것은 과학적인 결정이었습니까? 초기에 대통령께서는 과학, 의학 전문가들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조기 종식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경계심을 풀었습니다. 그것은 과학적이고 의학적인 결정이십니까? 방역 전문가들은 7, 8월 휴가기에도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된다고 수차례 조언했지만 정부는 이를 다 무시하고 임시 공휴일을 만들고 온갖 할인 쿠폰을 뿌리면서 외출과 소비를 장려함으로써 코로나 재유행의 씨앗을 뿌리셨습니다. 이것이 과학적이고 의학적인 판단입니까? 수십만의 인파가 전국에서 운집해서 사회적인 거리두기가 거의 불가능한 전국의 해수욕장들을 하필 이런 시국에 개장하게 허락했던 것은 과연 과학적인 결정이십니까? 대부분의 교회들이 정말 조심해서 사회적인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을 하면서 작은 규모로 축소해서 예배하는 동안에 거리두기와 마스크를 거의 하지 않은 카페와 식당, 여러 공공업장들은 최근까지 그대로 오픈하게 하셨는데 그것은 과학적이고 의학적인 결정입니까? 같은 한국 사람들이 모이는데 코로나는 교회 모임에서만 특별히 창궐한다고 믿으시는 것입니까? 과학과 의학을 무시한 것은 정부지 교회가 아닙니다. 바이러스는 과학과 의학의 영역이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바이러스를 이용해서 정치를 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원인 제공을 한 문제의 교회는 분명히 잘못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로 인해 전체 한국 교회를 희생양으로 삼아서 정부가 져야 할 책임까지 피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평범한 사람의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했습니다. 위정자는 말 한마디로 성난 민심을 따뜻하게 바꿀 수도 있고 선량한 국민을 사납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대통령이나 국무총리께서 몇몇 교회 때문에 일어난 일을 빌미삼아 사납고 차가운 어투로 전체 교회 예배 폐지라는 일방적인 행정조치 명령을 내리시면 밑에서 태풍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언론은 마트, 카페, 병원, 법원 등 다른 곳에서 일어난 확진자 피해는 짧고 단편적으로 보도하면서도 교회 확진자들에게만은 유독 헤드라인으로 확대하고 연결시키고 숫자를 확산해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 지쳐있는 국민들의 분노를 교회로 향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직장과 학교에서 교회 다닌다고 해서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왕따를 당하고 비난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하고 싶어도 형편이 안 돼서 못하는 미자립 교회가 한국 교회 70%인데 요즘 공무원들이 현장에서 얼마나 무례하게 교회들을 단속하는지 모릅니다. 교회당을 폐쇄하고 형편이 안 되는 미자립 교회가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데도 찬송 소리만 나도 주변에서 신고당하고 고발당하고 경찰이 출동합니다. 지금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는 것이 맞는 것입니까? 미국에서 9.11 테러가 터진 직후에 미국 전역에서 아랍인들을 향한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곳곳에서 애꿎은 아랍인들이 폭행을 당하고 욕을 먹고 왕따 당하는 케이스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때 조지 부시 대통령이 대국민 연설을 했습니다. 미국민 여러분, 모든 아랍인들을 잠재적인 테러리스트로 보지는 마십시오. 그들을 다 일반화해서 괴롭히고 차별하거나 보복해서는 안 됩니다. 미국 국민들은 이성을 되찾고 아랍인 시민들을 따뜻하게 대해주기 바랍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연설하셨고 수많은 미국의 정재계 지도자들, 목사님들도 아랍인들을 따뜻하게 대해주라는 연설을 계속했습니다. 이것이 미국 사람들에게 평정심을 찾게 해주었습니다. 지도자의 따뜻하고 지혜로운 말 한마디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대통령께서도 한국교회 성도들 전체가 마치 바이러스 전파자인 것처럼 매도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공식적으로 해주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의도적으로 방역 지침을 어긴 것도 아니고 최선을 다해 조심했는데도 어쩔 수 없이 병에 걸린 확진자들을 죄인 취급하지 말고 이해해주고 함께 문제를 타개해 나가는 그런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개신교 지도자들과의 간담회 모두 발언에서 감사하게도 대통령께서는 한국교회가 이 나라 근대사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상세히 언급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대통령의 모두 발언 연설문 그대로 조금 인용한다면 이렇습니다. 구한말 시대에 우리가 시대에 뒤떨어져 있었을 때 교회는 근대 교육과 근대 의료를 도입하면서 개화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또 일제 식민지 때에는 교회가 실력 양성운동과 독립운동에서 아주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해방 후에도 교회는 근대화와 민주화 운동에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셨고, 특히 우리나라가 가난해서 제대로 복지를 못할 때 교회는 민간 분야 복지에서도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요즘에도 수해 복구에도 많은 교인들이 봉사활동을 통해서 또 성금 모금을 통해서 아픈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계십니다. 저는 대통령의 이 말씀을 듣고 무릎을 쳤습니다. 대통령께서 그렇게 기독교에 한국 사회에 헌신한 공헌을 알고 계시다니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대통령께서 인정하신 이 사실을 목사님들에게만 말씀하실 것이 아니라 공식적으로 대국민 담화에서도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에도 정확하게 실어주셔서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교회가 이 나라 현대사에 얼마나 긍정적인 기여를 해 주었는지를 알게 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대통령께서 교회 예배를 규제하는 차가운 어투의 일방적인 명령을 내리시기 전에 아까와 같이 교회가 지금까지 이 나라 현대사에 기여해온 긍정적인 면들을 치하해 주시고 그간 많은 희생을 감수하면서 코로나 방역에 적극 협조해온 대부분의 한국 교회 수고를 격려해 주시고 치하해 주시는 말부터 하시고 시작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일반 국민들에게 기독교 전체를 오해하지 마시고 존중해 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하셨다면 지금처럼 사회가 교회를 코로나 확산의 주범인 것처럼 몰아서 돌을 던지는 이런 분위기는 만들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중대사와 통일부 장관을 지내신 김하중 장로님의 하나님의 대사 책에서 또 그분의 간증에서 저는 장로님께서 DJ 대통령 재임 시절 청와대 의전 비서관으로 계시던 때 일화를 들었습니다. 한 번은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청와대에서 대통령 호출이 왔습니다. 그 당시는 삐삐였죠. 장로님은 예배를 드리고 들어가겠다고 청와대로 연락을 했습니다. 그때 김중곤 대통령 비서실장께서도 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계셨는데 예배 들어가기 직전 그분은 청와대로 이렇게 연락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예배 드리러 들어가는데 이걸 취소하고 가야 할 만큼 중요한 사안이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예배를 드리고 가겠다고 대통령께 전해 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서 두 분 다 예배를 드리고 청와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DJ 대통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이 저보다 훨씬 높은 분을 만나시는데 그 중요한 시간에 호출을 해서 정말 미안합니다. 앞으로 다시는 주일 예배 시간에 여러분을 부르지 않겠습니다. DJ 대통령은 카톨릭 신자셨고 두 참모는 개신교 신자였지만 DJ 대통령은 그렇게 예배의 중요성을 인정하는 훌륭한 분이셨습니다. 문 대통령께서도 개신교 지도자 목사님들에게 자신이 어머니의 기도의 힘으로 여기까지 오셨다고 말씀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대통령 어머니의 하나님, DJ 대통령의 하나님이 이제는 문 대통령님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사회의 따가운 눈총을 받으면서도 오늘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려 하는 수많은 크리스천들을 좀 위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까? 지도자로서 부모의 마음으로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국민들을 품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코로나 퇴치를 위해서 방역 최일선에서 혼신의 힘을 다해온 의사분들도 정부가 좀 너그럽게 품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의사는 국민들의 육체의 생명을 돌보는 분들이고 교회는 영혼의 생명을 살립니다. 정부는 의사와 교회와 싸우지 마시고 코로나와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시대입니다. 국민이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 방역과 경제, 방역과 예배를 둘 다 잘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이 마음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지도자의 품어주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교회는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국가 방역 지침에 철저히 따르며 항상 대통령과 지도자들과 나라의 안녕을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교회가 나라를 사랑할 수 있도록 나라도 교회를 사랑해 주기를 바랍니다.